대한민국 최고의 동굴 테마파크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광명동굴을 가고 있어요. 여름철 성수기에는 하루에 일만 명 이상이 방문할 정도로 유명합니다. 평일이라 주차장이 한가해서 좋네요. 천구백칠십이 년까지 수백 킬로그램의 황금을 캤던 광명동굴 입구로 올라가 봅니다. 평일 오전이지만 관람객이 예상보다 많네요. 성인 일 인당 육천 원의 입장료를 받고 있네요. 동굴 안이 추우니 긴 소매 옷을 꼭 지참하세요. 설레임을 갖고 동굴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천십일 년 광명시가 광산을 매입해서 역사와 문화, 관광 명소로 탈바꿈했습니다. 웜홀 광장의 환상적인 빛이 우리를 반기네요. 정말 아름답죠? 어둠 속 아름다운 존재인 빛을 주제로 연출한 공간으로 들어가 봅니다. 각종 빛의 작품과 빛의 생명체를 전시하고 있네요. 토종 물고기와 세계 곳곳의 다양한 물고기를 만날 수 있는 국내 최초의 동굴 속 아쿠아월드입니다. 금, 은, 동, 여러 광물을 채굴하던 광명동굴의 역사를 담은 황금길이에요. 관광객들이 자신의 소망을 적은 황금패를 걸어두는 소망의 벽은 황금빛을 발사하며 장관을 연출하네요. 모든 분들의 소원 성취를 기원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동굴 예술의 전당 안에서 공연되는 미디어 파사드 쇼 잠깐 감상할까요? 동굴 전체가 무대가 되는 멋진 빛의 예술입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동굴 지하 세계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광부들이 광석을 채굴하기 위해 오르내리던 통로이자 광석을 실어 나르던 길로 경사가 심하여 다리가 떨리네요. 지하 암반수로 가득 차 있는 신비의 호수입니다. 반지의 제왕을 모티브로 제작한 동굴의 제왕인 용과 골룸이 전시되어 있네요. 일제강점기부터 산업화 시기를 거쳐 현재까지 광명동굴 백여 년의 역사를 살펴보는 전시관입니다. 숨쉬기도 힘든 지하 삼백여 미터 갱도에서 일했던 광부들의 삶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광부들이 사용했던 도구가 전시되어 있네요. 광부들의 고단했던 삶이 잘 묘사되어 시선을 모았습니다.
연중 십이 도씨인 광명동굴 안에는 길이 이백여 미터의 와인 동굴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국산 와인 백칠십여 종이 판매되고 있다네요. 올 여름 무척 덥다고 하죠? 이곳 광명동굴에서 더위를 식히며 역사를 배우고 문화를 즐겨보세요.